네, 안녕하세요. 에이서 아스파이어 a515-44 제품의 하판 분해 및 메모리 교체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. 아주 쉽게 열리네요. <laughs> 하판 뒷판 모습입니다. 플라스틱에 지금 이 부분이 지금 추가 2.5인치 SSD나 HDD를 넣기 위한 부분이어서 보호 스펀지가 붙어있네요. 보면 굉장히 마감이 단촐하네요. 예. 배터리 케이블을 빼고 작업을 하시는 게 좋은데, 네. 그리고 메모리는 지금 이제 추가로 들어가 있는데 보면 DDR4 2666기가 4GB인데 왜 동작이 2400MHz로 됐을까요? 제가 갖고 있는 메모리 8기가짜리 한번 볼게요. 삼성 메모리고요. PC4 2666. 예. 한번 8기가짜리인데 이걸 한번 넣어보고 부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메모리 교체는 뭐 배터리 전원선 안 빼고 바로 할게요. 히팅 파이프는 굉장히 두툼하죠. 두툼하고 여기 보시면 1, 2, 3이 있는데 이게 체결 풀고 체결하는 순서예요. 거꾸로 풀 때는 3, 2, 1로 푸시면 되고 조립할 때는 1, 2, 3으로 조립을 하시면 돼요. 나중에 뺄 때요. 팬은 슬림5보다는 좀 잘 돌아가네요. 얘는 별도의 뭐 oiling 작업은 안 해도 될 것 같고 저렴한 팬이긴 한데 괜찮아요. 통풍구 방면으로 바람 나가는 부분도 막힘없이 잘 되어 있고요.
네, USB 단자 요 하나 부분도 보강의 흔적은 그렇게 크게 보이진 않네요. 지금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얘 고정이 안 되어 있네요. 배터리가. 배터리의 나사 정도는 꽂아줘야 될 것 같은데 나사를 꽂을 수도 없게 조립이 됐네요. 지금 보니까 안에 나사 선이 없어요. 보시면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놨지? 이게 고정할 수 있는 홈은 있는데 이 홈 뒤에 나사선이 있어야지 이걸 넣어서 고정을 시킬 텐데 전혀 그게 없네요. 조립을 하면 요 하판으로 고정시키게끔만 되어 있는 것 같네요. M.2 SSD인데 웨스턴 디지털 제품이네요. 웬디 제품. 네. 웬디 제품 256기가. 그 다음에 C단자도 별도의 보강은 없는데 크게 문제될 것 같진 않네요. 아주 뭐 부실해 보이진 않고요. 어느 정도 되는 것 같고. 보이시죠? 이 와이파이 6를 지원한다고 하는 AX200N 제품이네요. 인텔 사건. 그리고 이 부분이 이제 추가 브라켓, 같이 박스에 동봉되어 있는 브라켓을 통해서 추가 HDD나 SSD 2.5인치를 여기다 넣을 수 있고요. 넣을 때는 이 부분은 잡아당겨서 분해를 하셔야겠죠. 그리고 연결할 때 연결하는 부분, 그 SSD나 HDD 추가된 거를 연결하는 곳입니다. 이 부분이 조립이 되는 부분이라서 여기에 얹어지지 않게, 케이블이 얹어지지 않게 조심하셔야 되고요. 참 마감 단촐하네요. 슬림5가 정말 잘 만들어진 거네요. 메모리는 분리해 보겠습니다.
메모리의 방향을 확인하고요. 짧은 쪽과 긴 쪽이 있는데 대보시고 맞는 쪽에 이 약간 비스듬하게 넣으시고요. 그 다음에 누르시면 됩니다. 딸깍 소리가 나면 이제 결합이 된 거고요. 안 빠지면 돼요. 근데 이게 덜렁덜렁거나 흔들리거나 그러면 결합이 제대로 안 된 거기 때문에 꾹 한번 끝까지 양쪽을 눌러주셔야 됩니다. 예, 완성은 됐고요. 하판 조립하기 전에 한번, 이게 또 배터리 때문에 좀 신경 쓰이긴 하는데 배터리를 잘 잡고 한번 켜볼게요. 네. 그 다음에 윈도우 키와 포스 브레이크 키를 눌러서 장치 시스템에 들어가고요. 네. 메모리는 12GB로 인식은 정확하게 됐고요. 작업 관리자를 들어갑니다. 성능 탭을 들어가고요. 속도가 2400MHz로 잡히네요. 이게 온보드가 2400MHz인 것 같아요. 제가 좀 착각을 했네요. 온보드가 2400MHz고 추가로 넣어준 게, 온보드가 2400이었군요. 어차피 큰 성능 차이는 없다고는 하지만 약간 좀 실망인데요. 이 에이서 회사에 드라이브도 엉망으로 관리가 좀 이상하게 돼 있어서 뭐 지문 기능도 없는 거에 지문 드라이버를, 인식 드라이버를 넣질 않나. DDR4 2666MHz clock을 가진 제품인데 이거를 사용 못한다는 거네요. 온보드가 2400MHz라서. 세상에. 어차피 2400MHz가 온보드이기 때문에 clock이 떨어지는 걸 테니까요. 네. 다시 그러면은 이제 끄고요. 일단 12기가로 쓰고, 여기다가 지금 아시겠지만 16기가 메모리를 꽂으면 총 20GB로 사용이 가능해요. 근데 가볍게 쓰고 그럴 상황이기 때문에 12GB면 메모리 저는 충분하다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요 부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지금 현재 function key가 눌러져 있는 상태라서 이런 거 F4를 누르면 바로 그냥 뭐 밝기나 이런 부분이 되는데, 요거 끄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종료를 좀 하고요. 바이오스 셋업 화면을 들어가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꺼진 다음에 다시 부팅을 하고 F2키를 연타합니다. 바이오스 화면이 나올 때까지 F2키를 연타를 하시고, 여기에 들어가서 보시면 메인에 여기 보면 function key behavior라는 게 행동, 예, function key 행동을 잡는 건데 미디어 키 엔터를 누르고 위로 올려서 function key로 선택을 하시고 F10키 누르고 저장하시면 됩니다. 이게 끝이에요. 이렇게 하시면은 이 위를 F1, 2, 3, 4, 5 평소에 쓰던 대로 쓰시면 되고, 위에 있는 기능을 쓰시고 싶을 때는 이제 function 키를 누른 상태로 누르시면 됩니다. 네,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바로 Alt F4를 눌렀을 때 종료 버튼이 나와있죠. 그쵸? 바로 나오죠. 이제 이거 아무리 단독으로 눌러도 이제는 동작을 안 해요. 예, 간단하게 변경하실 수 있고요. 바이오스 셋업에서 그렇게 변경하시면 됩니다. 끄고 조립하겠습니다. 다시 배터리를, 배터리가 덜렁덜렁 거려서 배터리를 잡고 뒤로 돌리고요. 이거 배터리를 양면 테이프로라도 붙여야 될 것 같은데, 야, 굉장히 성의 없게 <laughs> 만들어놨네요. 놀랍네요, 놀라워. 네, 붙였고요. 이제 안 떨어지네요. 네, 안 떨어지죠? 견고하진 않지만 그래도 차후에 뺄 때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이 정도로 보강을 해놓고 쓰셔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이렇게 덜렁거려서는 안 되죠, 붐 자체가. 그리고 이게 예상대로 스피커 맞네요, 이쪽 부분이. 조립을 하겠습니다. 빠진 데가 없는지 보고, 그 다음에 메모리는 잘 보관해 두고요. 완료가 됐습니다. 네, 이상 분해 영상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